안녕하세요, 여러분. 다소다 ASMR입니다. 네, 오늘은 이 붓을 이용해서 ASMR 해볼 거예요. 제가 가지고 있는 붓이 요거랑 요거랑 요게 있거든요. 네, 이 세 가지 붓을 이용해서 이렇게 시각적 팅글이랑 같이 뭐 단어반복이나 입소리 같은 것들을 한번 해볼게요. 네, 그 전에 올렸던 숟가락, 나무 숟가락을 이용한 그 ASMR 영상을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아, 역시 이렇게 시각적 팅글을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구나 이렇게 느꼈거든요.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붓을 이용해서 시각적 팅글을 한번, 네, 시각적 팅글을 느끼실 수 있도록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. 네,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요?
이번에는 이 하얀 붓을 이용해서 해볼게요. 이거는 제가 사실은 어떤 구독자분께서 그 뭐더라 모델링 팩으로 ASMR 해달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었어요. 그래서 해보려고 다이소에서 이거 그 이렇게 붓이랑 같이 이렇게 들어있는 세트랑 그 머스크, 아 머스크가 아니지, 그 뭐더라, 아 모델링 팩 저거 까먹네요. 그 모델링 팩을 샀었거든요. 근데 이제 영상을 찍었는데 소리 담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. 그래서 영상을 이렇게 일단 찍긴 찍었는데 올릴 정도가 아니어서 <laughs> 그 영상은 그냥 삭제를 했거든요. 네, 거기에 들어있던 붓입니다. 여러분의 얼굴을 한번 이렇게 다듬어 볼게요. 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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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썹을 한번 천천히 쓸어볼게요. 옆에 눈썹도 눈썹을 쓸었으니까 네, 이번에는 코를 이번에는 눈을 해볼게요. 저는 이렇게 얼굴 예전에 이렇게 브러싱 영상을 본 적이 있었는데 그 영상에서 이렇게 얼굴을 쓰다듬는 것처럼 하는 영상이 있었거든요. 아, 그거는 잠깐 브러싱이 아니라 손가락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핸드 무브먼트였던 것 같기도 하고 잘 기억이 안 나요. 어쨌든 영상 그런 게 되게 좋더라고요. 나른해지는 느낌이 들고 저는 이렇게 핸드 무브먼트나 이렇게 시각적 팅글을 이용한 ASMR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붓을 바꿔서 이 되게 부드러워 보이는 이 붓을 이용해서 ASMR 해볼게요. 진짜 부드러워요. 딱 봐도 부드러워 보이죠? 스르륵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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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르륵.
스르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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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르륵. 자, 여러분 이제 영상이 끝나가고 있습니다. 좀 나른해지셨는지 모르겠네요. 나른해지셨기를 바라면서 마지막으로 얼굴 한번 들고 갈까요? 좋습니다. 눈썹을, 눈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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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썹을, 눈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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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썹. 그리고 미간도, 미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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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썹 사이에 미간까지 이렇게 눈썹, 미간, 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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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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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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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중, 인중을, 인중, 입, 입술, 입술, 입술을, 입술을 브러싱 해줄게요. 턱, 턱도 한번 쓸어주고 옆 턱도 이쪽 턱도 쓸어주고 턱도 한번 쓸어줄게요. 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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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. 이마도 한번 쓸어주고 이마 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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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. 그러면 여러분 안녕히 아 주무시지 않는 분들도 있을 테니까 안녕히 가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우리 안녕.